야, 얘네들은 훨씬 두껍네. 아까 꺼낸 거보다. 와, 씨. 안녕하십니까, 팡팡입니다. 아, 여기는 김포에 있는 아파트고 저 외부에 있는 상가예요. 상가인데 2층 미용실에서 지금 역류를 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팡팡 2호차가 먼저 와서 현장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다른 현장 끝내놓고 지금 여기 도착했습니다. 아, 날씨 진짜 덥습니다. 어? 요 배관? 요거? 메인관은 화장실로 바로 갔네. 여기가 편할 것 같아. 자, 봐.
네.
어? 그 두 개 배관이 이쪽이 아니, 이쪽으로 뚫고 들어가잖아.
네, 이쪽이요.
나중에 한번 되겠냐, 이거?
그러니까 원래 약간 기울게 이렇게 해자로 그냥 만들어 놓으니까 흐르다가
아, 음식점은 기름이 있어, 기름이.
네.
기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히는 현상이거든요. 근데 이게 잘 보려나 모르겠어요. 올라가서 보셔야 되는데, 일단 동영상에서 찍어놨는데, 이거 굳은 거 보이죠?
그 시커먼 게 다.
예, 이게 기름이에요. 몇 바야? 한 번 더 올려봐. 와, 냄새. 어우. 더 올려봐, 더 올려봐. 어메, 냄새. 어? 입에? 정현아, 놓고 그 화장실 입상 쪽으로 소리 나나 봐봐. 사진 좀 찍어, 영상하고. 소리 입상 쪽에 벽 쪽에서 나지? 어, 조용해지지? 그러면 입상으로 내려가서, 입상으로 내려가. 스톱! 스톱, 스톱. 와, 냄새. 야, 사모님한테 한번 보여드려라, 이거. 야, 씨, 왜 이리 세게 눌렀어? 야, 이거 머리카락 걸린 거 봐봐, 계속. 그 호수마다 머리카락이 다 걸렸다, 지금. 이거 봐, 내 손에도 그렇고 다 떨어졌네.
이제 치킨집 사장님 가게 천장에 가면 소리 나요, 이제. <laughs> 더 끝에까지 가요, 끝에까지. 와, 기름 봐라. 아씨, 빨리 찍었어야 되는데. 아, 이 기름 봐, 기름. 냄새. 와, 걸렸어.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지금 멈췄어요, 멈췄어. 큰일 났다.
그럼 어떡해요?
아니, 반대쪽에 싸야 되는데. 와, 꽉 찼다. 안 움직인다, 이거. 와, 너무 많은데, 이거? 와, 기름 봐. 꽉 찼어, 꽉 찼어, 완전. 와, 씨.
거기 나가는 데가 뭐예요?
으아, 이제 나간다, 이제 나간다. 이제 나간다. 와. 어! 어우, 씨. 아! 아니, 자갈 소리가 이렇게 나냐? 공사하면서, 씨, 그 공사 자재들이 아직 다 남아있는 것 같다. 야, 여기 뭐 많다. 미용실 떨어지는데 이쪽에 많은데? 와, 써. 야, 공구리 덩어리다.
아, 국물이에요?
아, 이까지 다 찼네. 이거 웃자을까? 어?
심각해요?
반 이상 찼어, 반 이상. 우리 할 일은 다 끝났는데, 야, 씨, 와. 엄청 큰데? 야, 이거 머리 아프다. 야, 심각하네요, 이거. 막히는 원인이 있네. 하필이면 미용실 여기 앞에 있던 걸 내가 부셔가지고 이쪽으로 끌고 온 거야, 지금.
아, 그러면 어떡해요?
어쩐지 여기만 많이, 여기도 소리가 많이 나요.
네.
이상하다 했더니, 막히는 원인이 있네요. 이거는 뭐, 진짜 청사 시공불량이죠, 이거.
네, 네.
어떡하냐, 응? 그라인더로 뭐, 해야지 이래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저 친구한테 제가 얘기할게요. 근데 대화가 안 돼요.
아, 근데 대화가 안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 그리고 또 그분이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가 지금 붙여준다고 하면은 우리가 다행인데,
아니 돈은 제가 붙여주겠다 말을 하니까 그 배수 관련된 거 있잖아요.
내가 볼 때는
저희가 내겠다. 제가 낼 수 있으면은 그 건물 거니까 처리를 해라 그랬더니 그럼 제가 그 돈까지 내서 나중에 영수증으로 드릴게요 했더니 아니요, 그 50만 원에 관련된 거 사면 업체랑 연락 전화를 해보고 싶어요 라고.
예.
그러니까 조금 정말 죄송한데 하나 만화에서
통화 해봐, 마. 근데 내가 볼 때는 하나 많을 거야. 아마 내가 볼 때는 그 50만 원 가지고 장난치려고 너한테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잠깐만 여기 있는 와중에 전화할게요.
예, 그리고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죄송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런데
아니, 왜냐면 우리 부른 사람이 누군데? 아, 형님 돼요?
사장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저는 그냥 자기
사장님
우린 그 사람들 믿고 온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 네, 여보세요?
아이고, 참.
여기 와서 여기 있는 분한테 갖고 가라는 거죠. 여기 계시는 세입자분들한테 갖고 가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장님 말씀하실 때 술을 먹었으니 좀 내일 통화하자고. 저는 그랬잖아요. 그럼 바로 돈을 붙여달라고 얘기했잖아요. 작업이 끝나면 붙여달라고 저는 말씀드렸는데요.
에이씨.
돈을 먼저 붙여달라는 건 아니고요. 일단 여기 사장님이랑 뭐 먼저 전화통화를 하고 얘기했는데 지금 아직 안 끝났고요. 여기 끝나는 대로 여기 사장님이랑 여기 받고 저희는 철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한테 자료 다 넘길 거고요. 그렇게 할게요. 얼마나 바뀌냐? 네. 아, 그럼 뭐 하시고요.
오케이 안 해도.
저는 여기서 들었죠? 들었죠? 녹음 다 됐어요.
저한테 올 거예요 이제.
아유, 대화 안 되잖아요.
돼요.
자기하고는 오케이 안 됐다잖아.
사장님, 저는 끝이에요.
아, 예.
술 먹은 사람하고 뭔 대화를 해.
저는.
지금은 일단 통수는 다 된 상태입니다. 통수 다 된 상태고, 중요한 거는 통수를 하다 보니까 저희 타공한 부위에 뭐가 큰 게 하나 걸려가지고 봤더니 공구리 덩어리가 100mm 배관에 한 반 이상이 차 있어요. 또 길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저희는 이제 얘를 또 작업하려면 이제 비용이 좀 더 추가적으로 발생되는데, 저희 부른 저 관리업체에서는 지금 뭐 담당자가 술을 먹고 있다 그러고, 또 여기에 대해서 전혀 또 추가 금액을 하고서 받고 주고서 뭐 일을 시킬 의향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저희 보이는 저 공구리만 덩어리만 없애고, 그리고서 이제 한두 번 세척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그냥 마무리 질 계획입니다. 아, 이 덩어리 보세요. 엄청나네. 와, 씨. 와, 엄청 깁니다. 엄청 길어. 길어가지고 얘를 조금씩 자기 부시면서, 와, 씨. 빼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엄청나다. 와, 씨발. 엄청 크네.
야, 이거 망치로 때렸는데 <laughs> 나 씨, 나는 짧은 건 줄 알았더만 이만해.
뭐가 그만큼 들어있어요?
부서지지도 않아 또. 그리고 와.
뚫기는 소통은 지금 다 됐어요.
야, 정현아, 받아봐.
네. 잠깐만요.
이거 안 돼. 잘라야 돼, 잘라야 돼. 배관 잘라야 돼. 야, 이거 때려가지고 자기 해가지고 부실했더니 공구리가 완전히 땡땡하게 굳어가지고 지금 한번 딱 쳤는데 반으로 딱 쪼개졌는데 지금 하나가 이만해. 이쪽 어떤지 그러니까 요 미용실에서 내가 끌고 나오니까 사장님도 소리 듣잖아. 자갈같이 따다다다 내가 왜 토사가 많지 막 그랬잖아요 아까. 그게 이 시멘트가 요 부위에 꽉 차 있었던 거야 결국에는. 와, 씨. 야, PVC 손상 안 가게 하려고 내가 지금. 아.
혹시 거기다 그런 거 써주실 수도 있어요? 뭐 몇 프로 몇 프로 뭐 건물 이런 거.
와, 너무
건물 관리하시는 분이야.
대박이다. 우와, 야, 씨, 이거. 와, 야, 아, 씨.
잠깐만요. 뭐야?
야, 그렇게 부시고도, 응?
야, 씨, 진짜 더 있었던.
잘 받았어.
우와. 야, 사장님, 이게 뭔가요? 네?
야, 또 있어, 또. <laughs> 또 있어. 또 있어.
이 배관이 이게
이제 저 고압기 들이대봐.
비교될까요?
어. 세척 싹 하고 내시경 한번 보자. 아씨.
알겠습니다.
손 봤어, 씨.
아, 아니 반을 이걸로 막고 있었으니 뭐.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 얘. 아, 얘가 이렇게 짜맞추기. 얘인가? 그냥 얘구나.
건물 주인 전화번호를 알면 좋은데 또 계약서에 주인 전화번호도 없어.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냥 그러면서 완전히 또 역류해가지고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가 타공한데 미용실 배관이 여기 있어요. 보이죠? 미용실 배관. 미용실 배관까지만 아무 없으면 다행이고 이쪽으로 나가는 데가 있으면 안 되겠죠.
네, 그쵸.
저쪽 뒤에는 뭐 입금 말고 그럼 나중에 그 사람들이 이제 역류를 하니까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아, 근데 얘가 지금 이 화장실 안에 있단 말이에요.
화장실?
예, 요 화장실 여기 있다고, 여기. 여기 있어, 여기.
근데 아직 아예 보인대요.
안에 있는데 천장을 못 뜨는 구조야. 이렇게 뜨는 구조면은 어떻게 하는데 천장을 못 뜨는 구조야. 요 인테리어를 그렇게 해놨어요. 내시경 봐봐. 내가 밀고 있으니까 내시경 보라고.
잠시만요.
넘어갔어?
아니요, 안 왔어요.
꽤 멀리 있다는 얘긴데, 그만?
넘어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요.
확실해?
네, 넘어갔습니다.
몇 번이야?
여기요, 150,
아, 너무 많이 따라가지고.
200, 올려요?
몇 번?
200,
더 올려봐.
230, 40.
됐어, 됐어.
네.
물은 빠지는데 내시경 봐봐. 어디쯤 있는지.
잠시만요. 여기 깨끗해요. 너무 보이시면 돼요.
어디 가냐? 어? 어? 너 없어졌다? 일로 갔나 본데? 야, 끌고 왔네. 야, 씨발, 끌고 왔다.
반대로 한번 넣어보실래요?
야, 끌고 왔다, 끌고 왔어. 이까지 끌고 왔네. 역시 12구. 야, 역시 12구가 틀리다. 봐봐, 봐봐.
형님, 바로 앞에.
어, 바로 앞에 있지?
바로 앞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오케이.
일자 돌아해봐, 줘봐. 일자 돌아해봐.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역시 12구가 틀려. 오케이, 왔다.
왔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응.
잠시만요.
아, 역시 12구. 이렇기 때문에 노즐을 여러 가지 있어야 돼, 노즐. 자, 카메라 한번 다시 한번 보자. 사모님, 프로 맞죠?
그러니까 끝인 것 같기도 해요.
자, 이쪽에 나가는 방향 봐봐. 나가는 방향. 나가는 방향.
잠시만요. 이거 녹화 좀 하고요. 깨끗해. 밑에 자국이.
아주 좋아. 저게 입상인 것 같은데?
네, 끝입니다. 이상입니다.
입상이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살짝 빼주세요, 형님.
야, 야. 정현아.
보이시나요?
있다, 있다. 아, 씨. 한번 끌고 와보고 안 되면은, 이거, 씨.
연결돼요?
어떻게 하지를 못한다, 이게.
여기 이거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쏴, 쏴, 쏴. 야, 안 간다, 안 간다. 아, 진짜 이거 산 넘어 산이네.
아, 그래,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참. 잘못하면 파이프 잘라버렸다, 씨. 와, 엄청 크다. 야, 이거 지금 뺀 거 보다 말이 잭도 안 되는데? 와, 엄청 길다. 그리고 큰일 났다. 이거 더 잘라야 되나. 와, 씨, 완전 아니다, 내 씨. 아니, 어떻게 이게 환장하겠다. 와, 뭐야, 1m다, 1m. 환장하겠다, 씨.
대물이 괴물.
아, 야, 망치 좋아. 반이라도 난 이거 쪼개질라나 모르겠다, 이거. 아, 씨. 아니다, 씨. 야, 얘네들은 훨씬 두껍네. 아까 꺼낸 거보다.
와, 씨. <laughs> 와, 환장했다, 진짜. 야, 이제 카메라 줘봐. 아, 이제는 없다, 이제는 없다. 이제는 없어. 미용실에서 이제 없어.
하나만 주시면
공사다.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못하지. 이게 입주하고 1년 안으로 딱 터졌으면 걔네가 2, 3년, 3년은 AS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봤어. 깨끗해요. 사장님하고도 봤고 다 끝냈어. 근데 미용실 저 뒤에서부터 내가 볼 땐 다 차있어. 내 생각인데 어디까지 차는지 몰라.
일단 이걸 지금 사장님한테 얘기를 모르면은 안 주겠다 이거예요. 저희한테도.
그 아줌마는 이 사진이랑 영상을 사장님한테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증거를 다 드려요. 그거는 이 사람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지 뭐가.
와, 씨, 야, 무기가 엄청 무겁다. 와.